샬롬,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말씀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1절부터입니다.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직접 이렇게 큰 글자로 적습니다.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는 박해를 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례를 받는 사람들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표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평화와 자비가 있기를 빕니다. 이제부터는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상처 자국을 지고 다닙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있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경고와 권면의 편지를 썼습니다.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책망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다시 돌아와서 바른 신앙생활을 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호통을 치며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까지 강력하게 편지를 썼던 것은 그들이 성령 안에서 바로 세워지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오늘 11절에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직접 큰 글자로 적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외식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육체의 할례를 강요했던 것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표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육체로 보여질 수 있는 것들이 자랑거리가 되어서 자신들을 의로운 사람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육체의 할례를 받을 것이냐, 아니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한 고난을 받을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고난을 받기 싫어서 할례를 받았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할례를 받았던 유대인들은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했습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자랑하려고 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예가 무엇이 있습니까? 한 해 우리 교회에서 침례를 몇 명을 줬느냐. 이것이 그 교회의 자랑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자 훈련을 수료한 사람들이 몇 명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자랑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바울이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은혜가 있기에 내가 구원받았고 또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사실, 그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수를 자랑합니까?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직분을 자랑합니까?
내가 헌금을 얼마를 했고 때론 내가 전도를 몇 명을 했는지, 그것이 우리의 자랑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만을 우리는 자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리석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미쳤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쪽에서 봤을 때는 내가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볼 때는 세상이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할례를 받느냐 안 받느냐, 율법의 행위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새로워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새 창조되셨습니까? 새롭게 창조되셨습니까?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 예수님 자리가 되었다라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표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내 신앙의 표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새롭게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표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의 사도권을 인정하지 않고 바울을 외면하고 바울을 떠났던 사람들, 바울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내 몸에는 예수님의 상처 자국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몸에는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흔적은 무엇입니까? 율법의 할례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상처입니까? 오늘도 우리가 육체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 예수님의 상처를 지니고 예수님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의 상처 자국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